안녕하세요, 털털이입니다. 여러분, 여름에 아무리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해도 우리를 계속 괴롭히는 게 하나 있죠. 좁쌀. 좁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피지가 생겼을 때 이제 노폐물이 이렇게 덮어버리게 되면 그게 이제 좁쌀처럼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막 울퉁불퉁하게 올라오는 것들 있잖아요. 그렇게 올라오는 건데, 그러니까 여름에는 이제 피지가 워낙 많이 나오기도 하고 날이 더워지니까 좁쌀 같은 거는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올라오게 돼 있어. 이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근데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좁쌀 같은 거 억지로 압출하게 되면 이거 흉터도 엄청 오래 남고 옆으로 막 퍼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최대한 안 짜고 저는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스페셜 루틴으로 퇴근하고 나서 집에 가서 이제 오늘 밤에 좁쌀 박멸하는 루틴, special care 루틴 오늘 보여드릴게요. 거의 9시 반 다 됐어. 이제 집에 왔는데 일단 오자마자 이렇게 빨리 세안을 해야 되잖아요. 저는 일단 1차 세안제로 클렌징 밀크를 쓸 건데, 이거 에스네이처 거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이거 너무 괜찮아. 일반적으로 클렌징 밀크들이 이제 정말 자극 없이 저자극으로 세안하고 싶을 때 쓰는 건데, 이 친구는 저자극인 건 너무 당연하고, 보통 클렌징 밀크들이 이렇게 했을 때 이게 금방 흡수되고 그냥 사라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 이 친구는 제형도 쫀쫀한 제형이 진짜 클렌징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유지가 되고 클렌징이 너무 부드럽게 잘 돼. 보통은 각질 노폐물 정리할 때 클렌징 오일로 뭐 피지 노폐물 쫙 이렇게 뽑아낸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1차 세안제를 정말 순하게 쓰는 이유가 있어요. 이따 스킨케어 때 알려드릴 건데 그거를 쓰려고 제가 이렇게 순한 걸로 지금 귀를 닦아두는 거야. 클렌징 밀크는 사실 유화시키는 것까지는 아닌데 이게 약간 논란이 있잖아요. 클렌징 밀크 뭐 유화시켜야 된다 안 시켜야 된다. 근데 저는 약간 물을 조금씩 묻혀가면서 한 번씩 해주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클렌징 오일을 쓰는 게 습관이 돼서 좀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이런 걸 안 해주면 뭐 완벽하게 씻겨 내려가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유화시키는 듯한 이런 걸 해줍니다. 다음에 이제 2차 세안제를 들어갈 건데, 이제 저녁이니까 전 보통 약 알칼리성 클렌저로 쓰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니스프리 화산송이 바하 클렌징 폼. 이 친구가 이제 모공 각질 정리할 때 굉장히 좋아요. 애초에 각질 제거 성분이 바하로 만들어진 제품인데 이게 거품이 진짜 장난 아니야. 딱 봐도 거품이 장난 아니죠. 얘가 진짜 딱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약 알칼리성 클렌저라고 딱 생각하면 되는데, 이제 세정력이 너무 좋아서 이제 같은 약 알칼리 클렌저라고 해도 이 친구만큼 지금 세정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은 많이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세정력이 너무 좋아서 저는 사실 피부가 막 너무 민감할 때는 잘 안 쓰는 편이고, 그렇게 되면은 너무 막 건조해지는 좀 땡기는 듯한 느낌이 있더라고, 피부가 진짜 예민할 때는. 그래서 이렇게 각질이 정말 많이 쌓여있고 이렇게 좁쌀이 좀 올라와서 좀 각질 케어가 좀 필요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저녁에 이 친구로 약 알칼리 클렌저를 해줘요. 그래서 치트키가 있는데, 이런 전동 클렌저 릴릴 제품인데 애초에 약 알칼리 클렌저라서 화학 성분이 들어있으니까, 화학적으로 각질 제거해주는 성분이 있으니까 막 굳이 세게 할 필요 없이 이 친구로 이렇게 해주면 이게 미세 초음파를 해가지고 이게 벽에 딥 클렌징을 하도록 도와준다. 이게 지금 피부가 이 뽀드득함이 진짜 another야. 세안을 하면서 어느 정도의 각질이 좀 씻겨 내려갔어. 이 상태로 이제 제대로 스킨케어를 해줄 거예요. 좋아, 이제 씻고 나와서 스킨케어를 이제 본격적으로 해볼 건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이 좁쌀의 원인이 묵은 각질이 모공을 막고 있어서 그렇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묵은 각질들을 좀 벗겨내야 돼. 이거 없애야 이제 좁쌀 관리가 제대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 제일 잘 쓰고 있는 게 이거 디오디너리 glucolic acid 7%. Glucolic acid가 약간 AHA, 각질 제거 성분이 AHA의 일종인데 은근 조금 자극이 된다는 이제 반응들이 좀 있어요. 근데 저도 이게 약간의 자극이 있긴 한데 그건 약간 뭔가 피부 자체를 소독한다는 느낌으로 받아들이긴 해가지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쓰거든요. 왜냐면 이게 효과가 굉장해. 토너니까 얼굴에 덜어서 발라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토너 패드에 묻혀서 올려두고 있는 걸 더 선호해요. 왜냐면 이렇게 고함량인 거는 그냥 단순히 흡수시키는 것보다 오랫동안 이렇게 붙여두고 있으면 이제 묵은 각질이 좀 더 빨리 떨어져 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토너 패드는 또 이거 닥터펙토 토너 패드 하듯이 이렇게 올려주면 돼. 쫙 늘려서 이렇게 올려줘요. 관자놀이 쪽이랑 이쪽에도 좁쌀이 상당히 많아서 이렇게 잘 붙여두고 있어야 돼요. 이게 스킨케어 제품에서 한 번도 맡아보지 못했던 냄새 하나. 위스키 냄새. 약간의 단점 아닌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이 친구는 처음에 딱 사용했을 때 되게 좀 따끔따끔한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뭐 피부가 뭐 잘못되거나 이런 거 아니고 그렇게 하고 나서도 뭐 피부가 뭐 붉어지거나 가려워지거나 이런 느낌 사실 없거든요. 후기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이런 후기들이 많긴 하지만 다들 이거 효과 하나 때문에 확실해서 다들 쓴다 이런 후기가 대부분이긴 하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긴 하고. 너무 오래도 말고 이렇게 한 2, 3분 정도만 올려뒀다가 쓱 떼버리면 이 묵은 각질이 싹 이렇게 쓸려 내려가는 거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클렌저를 제가 이제 처음에 1차 세안제를 이제 피부에 자극이 갈 수 있는 클렌징 오일이나 이런 걸 안 쓰고 클렌징 밀크를 쓴 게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사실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피부에 어느 정도의 자극이 갈 수도 있고 이렇게만 해도 이제 각질 제거가 확실하게 되기 때문에 뭐 굳이 클렌징 오일까지 써가면서 뭐 피부에 무리를 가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만 해주고 있거든요. 이렇게만 해도 근데 각질이 웬만하면 다 그냥 녹아 내려가. 이게 너무 자주 쓰게 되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갈 수 있으니까 처음에 한 2, 3일에 한 번 저녁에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상태 이제 시간 됐으면 쫙 벗겨내고, 아무리 이 친구가 피부에 무리가 안 간다고 하더라도 이제 각질 제거 성분 특성상 피부 자체는 무리가 어느 정도는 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 직후에 필요한 거는 바로 치료사인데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죠. 클래스 블루드롭이랑 퍼셀 픽셀바이옴. 블루드롭 자체는 이제 피부 재생에 특화인 EGF랑 구아야줄렌이 이제 메인 성분이다 보니까 재생 진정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퍼셀 픽셀바이옴 같은 경우는 피부에 필요한 유산균을 보충해줘가지고 이제 장벽 회복, 장벽 회복에 필요한 딱 그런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각질 제거 직후에 하는 거는 진정 재생이랑 장벽 회복, 이 두 개 조합을 무조건 쓰는 거예요. 이 친구들 둘 다 엄청 물 같고 흡수도 엄청 빨라가지고 스킨케어 첫 단계 쓰는 게 좋긴 한데, 저는 왜 이거 클레어스 먼저 쓰냐면 이 친구가 사용 직후, 그 사용 직후감에서 조금 더 가벼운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쓴 다음에 퍼셀을 바르는 거예요. 진정 재생이랑 장벽 회복 그냥 동시에 들어가는 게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물 같은 재생 성분을 먼저 넣어주고 바르는 느낌도 아예 안 들어가지고 이 친구들 딱 바르고 흡수시켜주면은 각질 제거 토너로 이제 흡토를 해준 다음에 이 친구를 바르는 것만으로도 지금 피부 그 화끈화끈한 게 확실히 많이 가라앉았어요. 그리고 바로 다음으로는 이거 아로셀 겔 마스크를 써줄 건데, 이 친구는 이제 피부 진정시키는 시카랑 딱 피부 장벽에 도움을 주는 판테놀, 그 두 개가 이제 메인 성분이다 보니까 아까 블루드롭이랑 픽셀바이옴처럼 딱 그냥 진정 그리고 장벽 회복, 딱 이거 두 가지가 한 번 더 겔 마스크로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사실 겔 마스크는 제가 바이오던스 제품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친구는 사실 붙이면 한 3, 4시간은 지나야 흡수가 다 되거든요. 유효 성분이 이제 흡수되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 좀 천천히 붙여주는 팩이다 보니까 그 친구를 지금 당장 쓰게 되면은 거의 그냥 자기 직전까지, 그냥 아침에 일어날 때까지 붙여야 돼서 이거는 아로셀 좀 더 데일리로 쓰기에는 편해요. 이 친구는 한 20, 30분 정도 붙여놓으면 금방 흡수가 돼가지고 조금 겔 마스크를 쓰고 싶은데 뭔가 시간이 그렇게 많진 않다, 그럼 이 친구 써주는 게 좋고, 그래서 이런 겔 마스크 쓸 때 항상 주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앞뒤가 있어. 이렇게 엠보면이 있는 게 보통은 안쪽이고 이렇게 맨들맨들한 게 바깥쪽이거든요. 이렇게 해야 마찰이 생겨서 잘 다 잘 붙고 흡수도 훨씬 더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앞뒤 꼭 보고 붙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여기서 또 겔 마스크 팁 하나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뜨는 경우도 많거든요. 겔 마스크는 이렇게 손톱으로 딱 눌러주면 이게 살짝 찢어져. 찢어지면 이게 밀착이 확 된단 말이에요. 뜨는 부분 없이. 이거 팁이에요. 이건 약간 별개의 얘기이긴 한데 제가 최근에 영화 F1 보고 와가지고 엄청나게 빠졌거든요, 지금 F1에. 그래가지고 넷플에 이거 본능의 질주 이거 있어. 이거를 계속 정주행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이게 뭔가 그 경기들의 뒷이야기랑 뭔가 이런 거를 좀 이제 다른 시각에서 약간 다큐 시점에서 보니까 재밌더라고. 좋아, 이제 한 40분 정도? 3, 40분 정도 지나서 생각보다 이제 많이 흡수가 돼서 이제 색이 변한 게 보이죠. 정리를 해보면 이제 좁쌀은 총 한 3단계 정도로 이제 관리를 해주면 되는데, 1단계에서 이제 공격, 이 원인을 이제 제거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클렌저로 먼저 각질 정리를 어느 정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디오디너리 토너로 이제 각질 정리를 본격적으로 한번 싹 해줬죠. 2단계는 이제 치유, 이제 각질 정리를 하면서 이제 피부가 자극을 받았으니까 피부 진정이랑 회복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이제 클래스 블루드롭으로 진정 재생을 좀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퍼셀 픽셀바이옴으로 장벽 회복, 딱 이걸 딱 넣어줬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로 아로셀 겔 마스크를 붙여서 진정시키고 장벽 회복을 도와준다. 이렇게 해서 이제 겔 마스크를 했는데 딱 이렇게 떼보면 쫀쫀해져 있어. 토너를 제가 사용해가지고 막 피부가 좀 따끔따끔하고 막 열감 오른 것 같고 그런 느낌 진짜 1도 없이 피부가 정말 쫀쫀해졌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3단계는 방어를 해줄 건데, 이제 재발 방지랑 보습, 이 관리를 제대로 들어갈 거예요. 우리 피부 자체가 막 건조해지고 장벽이 약해져 있으면 좁쌀이 더 올라오기 쉬운 그런 환경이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 세럼으로는 주미소 디판테놀 soothing 세럼. 이거 주미소 제가 엄청나게 좋아했던 그 장벽 크림 아시죠? 그거의 세럼 버전이라서 수분을 엄청 잘 채워주면서 장벽 관리까지 되거든요. 근데 제형이 말도 안 되게 가벼워. 봐봐. 그냥 물 같잖아. 정말 묽은 제형인데 흡수도 빨라가지고 수분을 채워주면서 장벽 관리까지 해주는 딱 그런 세럼이다. 딱 그래서 여름에서부터 지금 그냥 계속 이제 수분 채워주면서 장벽 관리가 필요하다 싶으면 이 친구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보습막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죠. 크림으로는 닥터엘시아 345 크림. 이 친구가 정말 산뜻하게 발리는데 그렇다고 막 가볍지도 않으면서 진정 회복에 정말 좋은 그런 크림이거든요. 정말 불필요한 유분은 1도 없고 딱 그냥 수분을 제대로 채워주면서 끈적거리지도 않게 딱 그냥 편안한 그런 상태의 피부를 만들어주는 크림이라서 제가 예전부터 정말 좋아하는 그런 크림이거든요. 수분은 빵빵하게 채워주는데 너무 끈적이지 않게 그런 진정 크림을 사용하고 싶다, 뭔가 피부가 정말 편안하게 부담 없이 사용하고 싶다 하면 이거 345 크림 사용하기 굉장히 좋더라고요. 찐막으로 이건 약간 선택사항이긴 한데 저는 이거 스파크림 VT 갈릭 리드샷 스파크림, 그냥 스파크림들 중에서 거의 올라운드로 쓸만한 거라고 하나를 딱 추천드리자고 하면은 저는 이 친구 추천드리고 싶은데, 얘가 이렇게 약간 그 spicule이 들어간 거예요. 오히려 피부에 흡수가 더 잘 돼. 그래서 이거를 제가 좁쌀 잡을 때 왜 잘 쓰고 있냐면, 이게 애초에 좁쌀이 묵은 각질이 올라와서 쌓여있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뚫고 침투가 잘 돼야 되는데, 물론 앞단에서 이제 각질 정리를 어느 정도 해줘서 이제 묵은 각질이 조금 쓸려 나가긴 했겠지만, 이 친구를 발라주면은 이게 애초에 그 묵은 각질이 잘 뚫고 들어가니까 평상시에 그냥 트러블 진정시킬 때도 좋고, 이렇게 좁쌀 잡을 때도 이 친구 발라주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딱 하나의 스파크림 가지고 뭐 염증성 여드름, 뭐 좁쌀 여드름 막 이런 것들이나 붉은기, 흔적 이런 거 관리까지 다 하고 싶다 하면은 이 친구 저는 추천드릴게요. 효과 하나는 끝내주니까 저는 이 친구 잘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거 올리브영엔 없던데 왜 아직 안 들어왔는지 모르겠네. 이거 진짜 좋거든. 좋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뭔가 이제 여름 다들 지나가면서 계속 고통받았을 그 좁쌀 여드름, 그 관리하는 것들 이제 위주로 나이트 루틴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제가 최근에 계속 너무 뭔가 스튜디오 안에서 뭔가 정형화된 그런 뭔가 소개하고 제품 소개하고 루틴 소개하고 이런 영상들만 좀 많이 만들었어서 그런지 좀 이렇게 편안하게 대화를 하면서 이런 거 만드는 컨텐츠가 또 해보고 싶더라고요. 이런 걸 만들어야 또 뭔가 이제 이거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이랑 좀 뭔가 진정한 소통이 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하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찍어봤는데, 진짜 제 이름 자체가 털털이이다 보니까 정말 털털하게 여러분들한테 다가가고 싶고, 정말 그냥 편하게 그냥 친구가 이렇게 얘기한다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상하게 막 롱폼 영상을 찍을 때만 되면은 괜히 막 긴장이 되는 거야. 뭔가 그 조회수가 잘 나와야 된다는 그 압박감, 그 강박이 좀 있어가지고 뭔가 잘해야 된다, 진짜 잘 만들어서 정말 깔끔한 영상이 나와야 무조건 반응이 좋을 거다, 이런 이상한 강박관념이 있어가지고 롱폼 영상 만들 때 더 힘을 주게 되고 말이 빨라지고 막 목소리가 더 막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고 이랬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오히려 조금 막 부담스럽다는 그런 댓글들도 최근에 있긴 했어가지고 좀 신경 쓰긴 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편하게 말하는 것도 좋다 싶으면 그냥 피드백 언제든 남겨주세요. 저는 이렇게 정말 크고 작은 피드백 언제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다 저를 위해서 해주신 말씀이잖아요. 그리고 또 다음에 또 보고 싶은 영상이나 이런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럼 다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들 조심히 들어가셔요.